최근 경기를 한번 봅시다. 뭐 드라곤오프하고 한 거 한번 볼까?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clears throat> 봅시다. 파랑단 너무 가고 싶다고? 의자단까지 갔으면 뭐 파랑단까지 연습하면 금방 가지.
Round one. Fight. Round two. Fight.
아이고.
Round three. Fight.
<laughs> 기를 모으네. 네, 파크에 너무 많이 의존하시는 것 같은데. 무서워서 그런 건 알겠는데 압박을 당하면 파크로 빠져나오는 게 너무 많네.
You lose.
일단 요거는 일단 요건 넘기고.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무서워서 그런 건 알겠는데 파크를 쓰고 나서 그 다음 공격도 좀 애매해. 파크를 쓰고 나면은 상대방이 극비상하려 그러면은 뻥발 확정이거든. 자, 저거 상단입니다. 에디 파크 상단이에요. 알고 계시죠? 이거 상단입니다. 상단. 중단같이 보여도 상단이에요. 어이, 콤보 잘 쓰네.
Round 3. Fight.
이 에디하고 싸울 때 에디가 저 멀리서 달려오면서 이게 횡을 못 잡아.
Hora de fazer valer a pena. Os ventos da vitória estão a nosso favor.
이거를 더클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그거면은 여기서 보자. 여기잖아.
Round 2. Fight.
이거 내가 컨트롤하는 거 뭐였지? 버튼이? 이걸 내가 두 번째 하는 거라 가지고. 아, LR이구나. LR. LR. 뭐야 이거?
Round 3. Fight.
잠깐만. 여기잖아? 뭘 눌러야 되는 거지?
뭐야 이거? 1P 조작을 뭘 아니, 어퍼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피하면은 뒤잡아. 하여튼 요런 상황이 있고, 또 한번 가봅시다. 일단 요거는 일단 레아 맞고 죽었잖아. 여기서 도끼차기 저거를 막았으면은 왼풀로 뛰어야 되고, 얼떨결에 막은 거면은 뭐 이해가 된다면 이해가 된다고 하지만 저거 노려서 막으면은 왼풀로 뛰어야 돼요. 이거는 잽으로 끊어집니다. 이거 무조건 잽으로 끊어야 돼. 이거는 잽 끊고 나서 콤보 때려야 돼. 아이 답답하네 이거. 내가 라이트로 하지 않았나 아까 전에? 그러면 내가 라이트를 조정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라이트로 했는데 이거 에디가 없으면은 이게 조작이 안 되는구나. 내가 에디가 없어서 조작이 안 되는 거구나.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4라운드 한번 보자. 이건 끊어야 되고. 왼풀 3번 뭐죠? <laughs> 몰라가지고 왼풀 쓰는 거야? 또 달려와가지고 또 할 거 아니야. 이거 파크 쓴대. 이거 파크 쓴다. 노려야 돼. 이거 느낌이 있잖아. 이거 냄새 나잖아. 어? 파크 쓰잖아. 이거 냄새가 나잖아. 이거 상단이거든. <laughs> 이건 진짜 몰랐었네.
쭉 한번 내려볼까? 냄새가 안 나? <laughs> 아니 저거 냄새가 나잖아. 상단 파크 쓰려고 냄새가. 그리고 심지어 한번 끊었어. 심지어 상단 파크를 한번 끊었는데. 자피나까 한번 볼까? 자피나도 몰랐었겠지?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상단 않고 기상어퍼 써야죠. 왼풀을 쓰기에는 프레임이 너무 빡빡해갖고 초보자들은 빡세고, 노렸다면 그냥 기상어퍼 쓰는 게 제일 안전하지.
Round 1. Fight.
자, 이건 조작이 되나? 오케이. 조작이 되네. 야, 이거 레아 각이었는데? 에어팡? 예, 압박을 못 참아서, 상대방도 압박을 못 참아서 누른 거 먹고. 예, 기상하면서 RPLK. 아, 아깝다. 와! <laughs> 야, 재수네, 이거.
Round 2. Fight.
아니, 왜 이렇게 파크를 쓰는 거야? 질겜이야? 이거는 뭐, 질겜이네. 이 랭겜 아니에요, 이거?
Round 3. Fight.
아니, 내가 봤을 때는 의자단이나 파란단이나 그놈이 그놈이야. 막았는데 이거 도끼 쓰겠지? 아니, 아무것도 못 때렸어? 심지어 아무것도 못 때렸어? 아니, 킹매예요. 킹매구나.
아이고. 이야. 이거는 뭐 볼 필요 없을 것 같고. 한 개만 더 볼게요. 뭐 있나? 프레임 룰러, 배틀 룰러 다음에 마이티인가? 그래도 아, 아니구나. 뭘 볼까요? 마지막 뭐 볼까? 뭐가 제일 짜증나요? 하긴 뭐 다 짜증나겠지. 아주세나? 드라고노프. 드라고노프가 어딨나 보자. 드라고노프 있구나. 자, 이거 하나만 더 보자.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현석님이 해야 되는 거는 delay catch. Delay catch에 대한 개념이 좀 있어야 돼. 지금은 의자단 정도 되면은 delay catch에 대한 개념이 없으면 더 이상 못 올라가요. 압박으로 올라갈 수 있는 딱 구간이 딱 후진까지야. 나의 권을 받아라로 올라갈 수 있는 구간. 이거 RK, LK 때리면 끝났는데 안 때리죠. 이런 거지. 이런 게 문제야. Delay catch를 안 하니까 게임이 어렵게 가는 거지. 파크 쓰죠. 또 압박하려 그러면은 또 일어나가지고 또 파크 쓰겠지? 이런 뜬금없는, 봐봐. 여기서 압박을 당하고 있다가 공격을 하는데 첫 공격이 크레센트야. 봐봐. 여기서 크레센트야. 크레센트 같은 걸로 어떻게 공격을 해요? 크레센트가 얼마나 느린 기술인데. 저걸 맞춘다고 해도 별로 이득될 게 없는데 저기서 크레센트를 왜 써? 시작 파크 잡고 나서 크레센트.
잘 막았고. 아, 이거는 보니까 진짜 나의 권을 받아란데? 좀 다양한 루트가 필요할 것 같아. 자, 시작도 파크. 이런 맵에서는 터트려야 되니까 왼잡기 같은 거 쓰면 좋잖아. 또 압박이죠. 2, 2, middle, 2. <laughs> 예, 공격이 너무 단조롭다. 너무 단조로워요. 지금 보면은. 나는 지금 보니까 현성님이 해야 되는 거는 딜캐야, 딜캐. 그러니까 특정 상황에 대한 딜캐. 그냥 드라구노프도 못하는 애들하고 잘하는 애들하고 또 틀리거든요. 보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드라구노프만 보고 내가 얘기를 해줄게요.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이게 들어갈 때 더클로 들어가네, 더클로. 그럼 상대방이 공격을 하면은 그냥 맞으면서 들어간다는 얘기거든. 일단 그거 자체가 마인드가 그냥 맞든 말든 내가 low high 맞추고 나서 시작하는 이 패턴으로 쇼부를 보겠다는 얘기잖아. 맞죠? 만약에 뭔가 내밀면은 내가 에너지 조금 더 딸게 한 상태에서 시작을 하겠다라는 뜻인데, 이거를 맞춘 다음에도 이게 무조건 이게 아니라 맞춘 다음에 이걸 연습해야 돼요. 이게 확정이거든. 급기상하면 확정이에요. 근데 이게 연습을 안 하면 절대 못 맞춰. 연습을 안 하면 이게 이렇게 느리게 돼가지고 가드가 된다고. 이게 딱 할 타이밍에 써야지 안 일어나고 딱 맞을 수 있는 거거든. 이렇게. 이걸 알아야 돼. 그러면 상대방이 한 두 대 맞으면은, 아, 잘하는 애들은 이걸 맞으면, 아, 빨리 일어나면 맞는구나. 가만히 있어야지. 그때 크레센트를 한 번씩 쓰는 거예요.
예. 그때 한 번씩 쓰는 거야. 그러면 뭐 딱 이것만 가지고 이 두 개 가지고 게임할 게 아니라 우리는 지금 현성님이 좋아하는 걸로 따지면 로우 하이로 시작하는 압박을 좋아하는 거잖아. 압박을 좋아하는 건데 상대방이 보통 어디서 개기냐? 로우 하이 2를 가드한 다음에 개긴단 말이야. 근데 현성님은 보면은 low high 2 middle 2 4가 거의 뭐 왜 앉는 것처럼 나가는 거잖아. 그냥 이렇게 만들어 놨잖아. 이렇게 만들어 놨잖아. 그러니까 에디 파크 같은 거에 그냥 털리는 거야. 왜냐? 애들은 이거까지 맞고 나서 그냥 파크를 깔아보거든. 드라곤오프도 양손으로 때려버리고 그냥 파크로 깔아보는 거거든. 그렇게 돼버리면은 딜교가 안 되잖아. 맞죠? 그러니까 보통은 내가 투째까지 해놓고 상대방의 파크를 노려야지. 노리든지 아니면 투째까지만 써놓고 상대방이 개기나 안 개기나 봐야 돼. 무조건 이게 아니라 이렇게 해버리면 파크에 털리니까. 아니면 상대방이 히트를 킬 수 있잖아. 이것도 맞고 나서 상대방이 히트를 이렇게 킬 수 있잖아요. 그럼 지잖아. 그럴 때는 한 번 더 하는 방법이 있어. 이게 파크를 씹거든. Low high 2 하고 다시 low high 2 이렇게 하는 게 파크를 씹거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파크를 노린다면 low high 2 한 다음에 드래곤 오픈 같은 경우에는 파크를 막으면은 delay가 있으니까 그냥 딜캐 하면 되지만, 에디 같은 경우에는 상단에 delay가 없잖아. 그러니까 에디 같은 경우에는 여기까지 가드해놓고 상단 파크를 쓰는지 한번 보고 파크 쓰면 띄우고 콤보까지 써주고, 이렇게 콤보까지 써주고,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해. 딜캐 같은 것들도 확실하게 해주고. 드래곤 오프, 오른 오프 맞고 나서 이거 들어가는 건 알고 있죠. 그리고 더클을 했을 때, 아까 전에 로우 하이 내가 얘기했잖아. 더클을 했을 때 이거를 쓰거나 안 일어나는 사람 이렇게 쓰거나 이런 것도 있지만, 더클을 쓰고 나서 상대방이 일어날 걸 생각해서 미리 내가 발을 바꿔서 로우 하이로 들어가는 방법도 있어요. 왜냐? 비상발차기를 하기는 조금 애매하거든. 그러니까 상대방이 그냥 일어난다고, 일어나더라도. 그럼 바로 들어가는 거야. 더클 발 바꾸고 딱딱딱 현성님 좋아하는 걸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되는 거야. 아니면 상대방이 이걸 맞다 보면은 이걸 내가 발 바꾸고 들어가면은 로우 하이 의식해가지고 앉는 사람도 있어. 그것까지 생각해서 발 바꾸고 오른 플라즈마 뭐 이런 방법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너무 한 가지만 해가지고는 안 돼, 지금은.